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입니다. 어, 오늘 광휘고등학교 시험이 끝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를 한번 천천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원이죠. 이 학년이기 때문에. 자, 수학원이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를 천천히 살펴보게 되면 시험 범위는 지수부터 삼각함수까지, 어, 삼각함수 그래프 전까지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동경과 라디안에 대한 이야기까지를 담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누가 봐도 시험 범위는 지수와 로그 싸움이었습니다. 어, 시험 문제는 객관식 열다섯 문제, 서술형 두 문제, 팔십 점, 이십 점으로 배분이 되어 있고요. 어, 광휘고등학교가 서술형의 비중을 줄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어, 거의 몇 년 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오십 점까지 서술형이 있었던 거에 반해서 어, 올해 광휘고등학교 일 학년은 서술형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았을 정도로 객관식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있다. 객관식에 포커스를 두고 있다는 말은 서술형, 논술형 문제보다는 사실은 객관식 문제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객관식 문제가 더 어렵기 때문에 시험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다. 사실은 제가 아이들이 서술형 문제가 몇 개 나온대요 라고 저한테 말했을 때부터 전 아이들한테 이번 시험은 쉽지 않겠구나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객관식이 많은 시험일수록 아이들한테 조금 더 심화 과정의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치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이십삼 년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어, 하 레벨의 문제가 아홉 문제, 어, 중 레벨이 다섯 개, 상 레벨 문제가 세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총 열일곱 문제 중에서 중상 레벨을 합한 문제가 여덟 문제, 거의 절반에 가까운 문제가 중상 레벨의 문제로 채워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열여섯 문제 중에서 여섯 문제, 그 전에 같은 경우는 열다섯 문제 중에서 일곱 문제가 중상 레벨이었다. 어, 문제 비율만 본다면, 문제 비율적으로 본다면 이번 문제가 어, 뭐 별 차이가 없겠는데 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요 상 레벨이 무려 세 문제나 출제가 되었다라는 게 이번 시험의 관건이죠. 저는 사실 이번 시험에서 광휘고등학교 시험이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진성고등학교, 뭐 소하고등학교, 광북고등학교 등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가진 학교 시험 문제가 분명히 있긴 있지만, 광휘고등학교의 시험 문제가 여기까지 나온단 말이야 라고 느낄 정도로 이번 시험 문제는 상당히 어렵게 출제가 되었고요. 단원별로 보시게 되면 지수 로그 싸움이어서 상용 로그는 이제 거의 출제되지 않는다고 본다면 거의 지수 함수의 문제, 요 함수의 그래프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그래프 싸움이라는 말을 다르게 말하면 바로 해석력의 싸움이다. 그래프를 보고 어떻게 해석할 건지에 대한 요 해석력의 싸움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줘야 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수학원의 메인은 함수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함수 그래프를 얼마나 잘 보는지가 중요하다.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문제를 조금 보게 되면 이번 객관식 십오 번 문제, 객관식 제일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객관식 제일 마지막 문제가 모의고사 준 킬러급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어, 킬러급 문제까지는 아니고요. 준 킬러급의 문제였는데 사실 준 킬러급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된 게 아니고 내신 스타일 문제로 조금 문제가 조율이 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정식을 풀 수도 있고 어, 이제 답을 구할 수도 있는 과정이긴 했는데 무엇보다도 모의고사형의 문제를 많이 접해보지 않은 학생이라고 한다면 거의 접근조차 힘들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휘고등학교 문제가 이만큼이라 라는 말뜻이 뭐냐면 대부분 광휘고등학교 아이들은 시험 내신 대비 기간에 모의고사형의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거의 상위권 친구들의 조금 어, 상위권 아이들이어야지만 모의고사 문제를 조금 공부를 하고, 대부분 중간 레벨의 친구들은 모의고사형의 문제를 보다는 어, 내신형으로 보이는 단답형 문제 혹은 교과서 스타일의 문제를 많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는 것과 시험을 보고 있는데, 이번 시험은 그렇게 공부를 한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어, 논술형 삼 번 문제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언급하지 않았지만 논술형 삼 번 문제도 결국에는 함수와 직선까지 관계를 보는 복합적인 함수의 해석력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수학원 싸움은 해석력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죠. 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하고 분석할 거냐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 해석력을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다시 말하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함수 파트에서 난이도가 급격하게 많이 올라졌습니다. 올라갔고요. 어, 작년에도 함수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가 좀 중상 레벨의 문제가 한 두 문제 정도가 있긴 있었는데 그 문제랑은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문제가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되었고요. 아마 한 팔십 점 중반 정도만 되어도 일 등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음, 대부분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이 한 구십 점 초중반, 아니 구십 점 중후반, 구십 점대 혹은 구십 점 후반대 정도가 돼야지만 일 등급 컷이 잘라지는 거에 반해서 어, 이번 광휘고등학교도, 어, 광휘고등학교는 팔십 점 중반이 돼야지만 일 등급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이고, 참고로 이 친구들이 작년이죠. 일 학년 때 일 학기 중간고사 만 봤을 때 중간고사 일 등급 컷이 칠십 점 후반대였어요. 어, 광휘고등학교 제가 어, 거의 미스테리로 갖고 있는 시험이긴 한데 어, 이번 광휘고등학교는 조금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 레벨의 문제를 많이 반복한 아이들한테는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휘고등학교든 충현고등학교든 운산고등학교든 소위 말해서 내신 난이도가 높지 않다라고 느끼는 아이, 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학교 내신만 공부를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중간 레벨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은 어, 이렇게 난이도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학교 레벨에 맞춰서 공부를 한다라기보다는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려운 문제를 공부를 해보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모의고사 혹은 수능 공부를 안 할 거야 라고 단정 짓지 마시고 어떻게 수능이 나한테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혹은 그 공부를 할 수 있을 만한 역량이 되는 친구라고 한다면 반드시 학교 내신과는 별개라고 하더라도 어려운 문제, 함수 해석하는 문제, 그 문제 정도는 충분하게 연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기말고사 범위는 어, 더 무섭죠. 아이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삼각함수의 활용, 도형의 끝판이죠. 그리고 수열, 무시무시한 수열 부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 도형 혹은 수열 부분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완벽한 공식이죠. 완벽한 공식과 공식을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능숙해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 더불어서 충분한 유형적인 반복을 한다면 어, 이번 기말고사는 어, 조금 어, 대비가 좋지 않을까. 아마도 중간고사 문제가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기말고사는 조금 중간 레벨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기본기에 충실하고 완벽하게끔 공식을 암기하는 게 이번 기말고사의 가장 베스트다. 어, 광휘고등학교라고 해서 방심하거나 긴장을 풀렸던 학생이라면 이번 기회에 다시 긴장을 쪼우고 학생으로서 할 수 있을 만큼의 높은 레벨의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광휘고등학교 기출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